제품 밖 외의 이야기가 브랜드에 힘을 실어줄 수 있다는 믿음은 있어요. 만드는 사람들의 뭐 이야기라든지 아니면은 그냥 가구에 대한 각자의 생각이라든지 아니면은 가구 밖의 생각이라든지 이런 것들 모아보면 꽤 재밌거든요. 스탠다드 A라는 한 덩어리가 밀도 있게 만들어질 것 같다는 그런 믿음 같은 게 있어서 기록들 내지는 뭐 이벤트들 아니면 발행물 같은 것들을 만들기 시작했죠. 네. 오래 쓸 수 있는 가구를 만들고 싶고, 그리고 사람들이 꼭 우리 가구를 쓰진 않더라도 어떤 가구나 물건을 계기로 생활에 대한 애정이 생길 수 있었으면 좋겠다.